나는 매일 과일을 먹어요. 예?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요. 왜 이렇게 갑자기 피곤하지? 과일 먹었을 뿐인데요.
60세가 넘으면 모든 과일이 다 애 몸에 좋은 건 아닙니다.
어리면
어떤 과일은 모르는 사이에 밤마다 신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전날보다 몸이 더 무겁게 느껴진 적이 있으신가요? 전날 저녁에 아주 가볍게 식사했는데도 말이죠. 요즘 들어 다리가 하루가 끝날 무렵 쉽게 붓는 것을 느꼈지만 다음날 아침이면 조금 가라앉아서 별일 아니겠지 하고 넘긴 적은 없으신가요? 소변의 거품이 예전보다 많아진 것을 본 적이 있으면서도 물을 적게 마셔서 그렇다거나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킨 적은요? 그리고 60세가 넘은 뒤에도 매일 과일을 꾸준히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믿어온 적은 없으신가요? 방금 질문 중 단 하나라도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당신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밤에 소변을 자주 보며 손발이 조금 붓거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것이 나이가 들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 몸에서 가장 묵묵히 많은 일을 하는 기관인 콩팥이 보내는 아주 이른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콩팥이 약해지기 시작해도 통증이 없고 소리를 내지도 않으며 열이 나지도 않습니다. 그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때까지 조용히 버틸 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는 이미 많은 손상이 되돌릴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전해질 이상, 급성 심부전 또는 심혈관 합병증으로 응급 입원을 한 뒤에야 문제를 발견한 환자들을 적지 않게 만나왔습니다. 저를 가장 가슴 아프게 하는 것은 병이 심각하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 원인이 대부분 사람들 눈에는 매우 건강해 보이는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매일 과일을 먹는 습관이 그렇습니다. 60세 이후에는 콩팥이 예전처럼 모든 것을 처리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모른 채 말입니다. 콩팥은 반평생 넘게 쉬지 않고 일해온 여과기와 같습니다. 아무리 튼튼해도 시간이 지나면 마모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좋다고 믿는 것들을 계속해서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겨 쏟아붓는다면 완전히 망가지는 날은 훨씬 빨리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것이 과일을 완전히 끊거나 불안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올바른 종류, 올바른 시간, 올바른 양만 지킨다면 콩팥의 부담을 크게 줄이고 건강한 상태를 수년 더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어떤 과일들이 모르는 사이 콩팥을 더 빨리 약화시키는지, 그리고 어떤 과일들이 올바르게 섭취했을 때 콩팥이 다시 숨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지 분명하게 구분해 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같은 과일이라도 60세 이후에는 왜 몸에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까지 달라지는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본인과 가족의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채널을 팔로우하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이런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스스로가 위험군에 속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댓글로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으며 그 하나하나를 진심으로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댓글은 자신의 건강을 진지하게 걱정하는 한 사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이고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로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고령 환자들을 치료해 오면서 단지 올바른 정보가 조금 부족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건강을 대가로 치른 사례를 너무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진료실에서 불안한 눈빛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식습관도 아주 건강하고 매일 과일도 먹는데 왜 콩팥이 이렇게 빨리 나빠진 건가요? 안타깝게도 그 답은 대부분 바로 그 해롭지 않다고 믿었던 습관 속에 있습니다. 지금도 또렷이 기억나는 한 아침이 있습니다. 70대 초반의 한 남성 환자가 느린 걸음과 지친 얼굴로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최근 들어 가슴이 두근거리고 밤에 여러 번 소변을 보러 일어나며 오후가 되면 다리가 무겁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이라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식습관을 물었을 때 그는 매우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 후에 몸을 정화하기 위해 과일을 꼭 먹는다고 말이죠. 그가 먹던 과일들은 한국 가정이라면 거의 어느 집에나 있을 법한 익숙한 종류들이었습니다. 이후 검사 결과 그의 콩팥 기능은 이미 상당히 저하된 상태였고 그 원인 중 일부는 콩팥이 가장 쉬어야 할 시간에 과도한 당분과 칼륨을 섭취한 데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60세 이후 다양한 연령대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반복해서 나타나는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모두가 자신은 건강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내용을 최대한 솔직하고 이해하기 쉽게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몸을 올바르게 지킬 수 있는 충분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제부터는 고령자에게 익숙한 과일들이 어떻게 무의식 중에 콩팥에 부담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 있는지에 대해 하나씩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 진료를 마친 후 저는 제 고령 환자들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한 가지 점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렇게나 먹지 않고 담배를 많이 피우지도 않으며 술을 과하게 마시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은 자신이 매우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믿음 때문에 문제의 원인이 가장 익숙한 것들, 특히 과일에 있을 것이라고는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에서 환자 이야기를 들을 때 제가 가장 먼저 한숨을 쉬게 되는 과일은 바로 감입니다. 한국에서 감은 거의 가을의 상징과도 같고 부드럽고 달콤하며 먹기 쉬운 디저트로 특히 어르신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가 약해져서 고기를 먹기 힘들어 감이 맛도 좋고 영양도 있으며 소화도 잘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먹기 쉬움 속에 큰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70대 초반에 박순자라는 여성 환자를 치료한 적이 있습니다. 가족에 의해 극심한 복통, 심하게 팽창된 복부, 계속되는 구토로 거의 똑바로 서지 못하는 상태에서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병력을 자세히 물어보니 며칠 동안 감이 달고 시원하다는 이유로 많이 드셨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 식이섬유와 결합해 위 안에 단단한 덩어리를 형성한 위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젊은 사람의 경우 이 덩어리가 장으로 내려가 배출될 수 있지만 고령자에서는 위산 분비가 약하고 장 운동이 느려져 덩어리가 점점 커지며 막힘을 일으키게 됩니다. 더 위험한 점은 소화가 되지 않고 구토가 지속되면 몸이 빠르게 탈수 상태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탈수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손상을 받는 기관이 바로 콩팥입니다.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여과 기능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급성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박순자 씨는 다행히도 비교적 빨리 병원에 왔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결과는 전혀 달라졌을 것입니다. 제가 걱정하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단순해 보이는 복통과 그 뒤에 숨은 신장 손상의 연관성을 전혀 모른다는 점입니다. 그저 음식이 안 맞았나 보다 하고 며칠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은 사람에게는 단 한 번의 심한 탈수만으로도 콩팥이 눈에 띄게 약해질 수 있고 완전히 회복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환자들에게 자주 주의를 주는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빠른 에너지원으로 근육과 심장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산책을 나가기 전 더 건강해질 거라는 생각으로 바나나 한두 개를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나나에는 칼륨 함량이 꽤 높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칼륨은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콩팥이 충분히 건강해서 배출할 수 있을 때만 그렇습니다. 66세 남성 환자 김정호 씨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는 가슴이 두근거리고 팔다리에 힘이 빠지며 일어설 때 어지러움을 느껴 병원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수면 부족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혈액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는 이미 안전 범위를 넘어선 상태였습니다. 식습관을 물었을 때 그는 매일 아침 심장에 좋다고 들어서 바나나 2개를 꼭 먹는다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젊은 사람이라면 그 정도 칼륨은 금방 배출됩니다. 하지만 나이로 인해 신장 기능이 이미 조금 떨어진 사람에게서는 칼륨이 혈액 속에 서서히 쌓이게 됩니다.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근육이 약해지며 심한 경우에는 심정지까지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초기 증상이 매우 모호해 쉽게 지나쳐 버린다는 점입니다. 식단을 조절하고 바나나 섭취량을 줄인 후 김정호 씨의 상태는 점차 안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병원을 일찍 찾지 않았다면 자신이 가장 좋다고 믿었던 과일이 원인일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가장 오해를 많이 받는 것은 오렌지나 키위 같은 감귤류 과일들입니다. 특히 주스로 만들어 마실 때 더욱 그렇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비타민C를 보충하고 잠을 잘 자기 위해 저녁에 오렌지 주스나 키위 주스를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당분과 칼륨이 훨씬 빠르게 흡수되고 이를 천천히 흡수하도록 돕는 섬유질은 거의 제거됩니다. 하루 종일 일하느라 지친 콩팥에게 저녁에 많은 양의 당과 미네랄을 처리하라고 하는 것은 이미 탈진한 사람에게 밤새 야근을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68세 여성 환자 이은숙 씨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몇 주 동안 매일 저녁 오렌지 주스를 마셨습니다. 이후 다리가 붓고 밤에 소변을 자주 보며 이유 없이 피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예상보다 빠르게 저하되어 있었습니다. 그 습관을 중단하고 과일을 먹는 시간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상태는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거의 예상하지 못하는 과일이 바로 포도, 특히 건포도입니다. 건포도는 건강한 간식으로 씹기 쉽고 삼키기 쉬운 음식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포도를 말리는 과정에서 당분과 칼륨이 농축됩니다. 작은 한 줌만으로도 여러 송이의 생포도에 해당합니다. 60세가 넘은 사람에게는 TV를 보거나 신문을 읽으며 무심코 먹는 건포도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본인도 모르는 사이 콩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을 다시 살펴보면 공통점이 보일 것입니다. 이 과일들이 모두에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며 콩팥이 약해졌을 때 당분과 칼륨, 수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40대에는 좋은 영양원이었던 것이 65세에는 조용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콩팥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60세 이후에 왜 몸이 과일에 다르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콩팥이 과로하지 않고 쉴 수 있도록 돕는 더 안전한 선택은 무엇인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 익숙한 과일 이야기를 들은 뒤 많은 분들이 제게 늘 같은 질문을 합니다. 예전에는 먹어도 괜찮았는데 왜 지금은 위험해진 건가요? 이 질문은 아주 타당합니다. 그리고 그 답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거의 주목하지 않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우리의 콩팥은 시간 속에서 그대로 멈춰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뚜렷하게 느끼지 못해도 콩팥은 해마다 10년마다 조금씩 변해갑니다. 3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고령 환자들과 함께 일하면서 저는 항상 콩팥을 정교한 여과기에 비유해 설명해 왔습니다. 이 여과기는 평생 동안 밤낮 없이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과 전해질을 조절하며 우리 몸의 내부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하지만 어떤 여과기든 수십 년을 사용하면 성능이 점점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중년 이후부터 사구체 여과율은 매년 약 1%씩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60세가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이미 상당한 여과 능력을 잃었다는 뜻입니다. 여과 능력만 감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도 줄어들고 신장 안의 작은 혈관들은 탄력이 떨어지며 급격한 변화에 대한 반응도 느려집니다. 젊을 때는 한 끼에 당분이나 칼륨을 많이 섭취해도 몸이 금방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러한 변화들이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우리가 늘 자연스럽고 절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생각해온 과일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콩팥을 가장 먼저 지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심장과 근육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균형이 유지될 때만 그렇습니다. 콩팥이 약해지면 칼륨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져 혈액 속에 축적됩니다. 위험한 점은 몸이 항상 뚜렷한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가슴이 약간 두근거리거나 피로감이나 팔다리에 힘 빠짐을 느끼면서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심장 박동은 조용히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과일 속의 자연당입니다. 정제된 설탕은 아니지만 흡수가 너무 빠르면 혈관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는 섬유질이 흡수를 늦춰주지만 주스로 만들거나 갈아서 먹거나 짧은 시간에 많이 먹으면 당분이 매우 빠르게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고령자에게는 혈관 시스템이 예전처럼 유연하지 않기 때문에 이 압력이 가장 쉽게 손상되는 신장의 미세혈관에 그대로 전달됩니다. 세 번째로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요소는 바로 먹는 시간입니다. 제 환자들 중 상당수는 저녁 식사 후 가족들과 함께 TV를 보며 과일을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식사를 가볍게 마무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저녁은 몸이 점차 휴식 상태로 전환되는 시간입니다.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콩팥 역시 하루 종일의 일을 마치고 쉬어야 합니다. 이 시간에 당분과 수분, 미네랄을 추가로 섭취하면 콩팥은 밤새도록 계속 일을 해야 합니다. 그 결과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수면이 끊기며 몸은 충분히 회복되지 못한 채 피로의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70세 남성 환자 최영수 씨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힘든 일을 하지 않는데도 잠을 깊이 자지 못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매우 피곤하다고 늘 불평했습니다. 생활 습관을 살펴보니 매일 저녁 소화를 돕는다고 생각하며 큰 접시 한가득 과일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 습관을 고쳐 과일 섭취 시간을 아침이나 이른 오후로 옮기기만 해도 그의 수면은 눈에 띄게 좋아졌고 아침에 무거운 느낌도 줄어들었습니다. 또 하나 흔한 실수는 과일로 식사를 대신하는 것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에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체중을 관리하려 하거나 과일이 속을 편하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콩팥이 약해진 상태에서 단백질과 지방은 부족한 채 많은 당분과 칼륨을 섭취하면 몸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뿐 아니라 혈압과 혈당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문제는 과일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60세 이후의 몸이 과일에 반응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같은 바나나 한 개, 같은 오렌지 주스 한 잔이라도 40세와 70세에서의 영향은 전혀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삶의 단계에 맞게 먹는 방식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말합니다. 과일은 콩팥의 적이 아닙니다. 진짜 적은 자신의 몸이 가진 한계를 모르는 것입니다. 콩팥이 수십 년 동안 쉬지 않고 일해왔고 이제는 더 부드러운 배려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면 선택은 훨씬 현명해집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올바른 방식으로 먹으면 콩팥의 부담을 줄여주고 전체적인 건강을 돕는 과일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콩팥에 가장 안전하고 이로운 방식으로 과일을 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선택과 간단한 원칙들을 제가 차근차근 나누겠습니다. 60세 이후 일부 익숙한 과일들이 왜 콩팥에 부담이 되는지 이해하고 나면 제 환자들 대부분이 다음으로 꼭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저는 어떤 과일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저는 항상 미소를 짓습니다. 왜냐하면 그 답은 결코 비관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올바르게 선택하고 제대로 먹기만 하면 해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콩팥이 더 가볍게 일하도록 도와주는 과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먼저 권하는 과일은 사과입니다. 저는 사과를 콩팥에 부드러운 과일이라고 부릅니다. 사과는 지나치게 달지 않고 칼륨 함량도 적당하며 특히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당분과 나트륨의 흡수를 천천히 진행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사과를 먹은 뒤 혈당이 한꺼번에 급격히 오르지 않아 신장 혈관에 갑작스러운 압력이 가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저는 67세 여성 환자 이영미 씨를 치료한 적이 있는데 그녀는 늘 피로감을 느끼고 소변에 거품이 계속 보인다고 했습니다. 식단을 점검한 뒤 저는 단 하나의 작은 변화만 제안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약 1시간 뒤에 사과 반 개를 먹는 것이었습니다. 2주 후 다시 만난 그녀는 한결 가벼워진 표정으로 몸이 무거운 느낌이 줄었고 소변 상태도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콩팥의 부담을 올바르게 줄인 결과였습니다. 두 번째 과일은 배입니다. 사과가 흡수를 늦추고 안정시켜준다면 배는 몸에 아주 부드럽게 수분을 공급해주는 자연스러운 물과 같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야간요가 걱정돼 물 마시기를 꺼리는데 그로 인해 만성 탈수 상태에 빠져 콩팥의 일이 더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배는 수분 함량이 높고 다른 과일들에 비해 칼륨 함량이 낮아 큰 부담 없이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70대의 한 남성 환자가 다리에 가벼운 부종이 있으면서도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 경우를 기억합니다. 점심시간에 소량의 배를 권한 뒤 그의 부종은 점차 좋아졌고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날까 하는 걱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작은 열매이지만 혈관 건강에는 큰 힘을 가진 과일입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신장 안에 매우 미세한 혈관을 포함한 작은 혈관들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는 74세 여성 환자 서순정 씨를 만난 적이 있는데 비교적 규칙적으로 식사함에도 불구하고 자주 어지럽고 혈압 변동이 있었습니다. 오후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한 줌 정도 추가한 뒤 몇 주 만에 혈압이 더 안정되고 어지럼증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콩팥을 지키는 데 있어 작은 혈관을 보호하는 것은 가장 장기적인 방법입니다. 네 번째로 제가 자주 권하는 과일은 딸기입니다. 딸기는 약간의 신맛이 있고 다른 과일들보다 당분이 낮으며 칼륨 함량도 비교적 적습니다. 무엇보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면 혈당을 갑자기 올리지도 않고 콩팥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도 않습니다. 신맛을 좋아하지만 오렌지나 키위를 피해야 하는 분들에게 딸기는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저는 늘 과일의 종류를 고르는 것만으로는 문제의 절반에 불과하다고 강조합니다. 나머지 절반은 바로 먹는 방법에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의 진료 경험을 통해 저는 60세 이상에게 꼭 필요한 몇 가지 간단하지만 매우 중요한 원칙을 정리했습니다. 첫째, 절대 공복에 과일을 먹지 말아야 합니다. 빈속에서는 과일 속 당분이 너무 빠르게 흡수되어 혈관과 콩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둘째, 과일은 식사 후 약 1시간 뒤 소화가 어느 정도 안정된 시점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저녁 7시 이후에는 과일을 피해야 합니다. 저녁은 몸이 쉬어야 할 시간이며 콩팥도 예외가 아닙니다. 밤에까지 일을 시키는 것은 노화를 더 빠르게 앞당길 뿐입니다. 섭취량에 대해서는 저는 하루 과일 총량을 약 200g 정도로 제한하고 두 번에 나누어 먹을 것을 권합니다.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이미 콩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과부하를 막기 위한 적절한 양입니다. 아침에 사과 반 개, 오후에 약간의 배나 몇 알의 딸기면 충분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적은 양을 규칙적으로 올바른 시간에 먹는 것이 항상 더 좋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잠시 자신의 몸 상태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최근 소변의 거품이 더 많아지지는 않았나요? 오후가 되면 다리가 무겁거나 가볍게 붓지는 않나요? 밤에 소변을 보러 여러 번 일어나지는 않나요? 이 중 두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콩팥이 이미 부담을 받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조기에 확인하는 것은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앞으로의 건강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당신의 콩팥은 반평생이 넘는 시간 동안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일해왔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조금 더 부드럽게 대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과일을 먹는 습관 몇 가지만 바꾸어도 콩팥의 피로는 크게 줄고 몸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과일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이해의 관점에서 바라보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누어 주세요. 때로는 작은 변화 하나가 누군가에게 큰 건강 문제를 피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내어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인생의 중요한 시기로 들어서는 이 시점에서 건강을 지키는 쉽고 현실적인 방법들을 계속해서 나누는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